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멤버들의 찐친이라고 하니까.
나 근데 진짜 친구 없는데?
우리 하하의 찐친은 뭐 이제 근식이.
근식이지.
별.
보겠다.
별.
그리고
우리 별은 안 해, 안 해.
안 해.
찐친이자.
나의 제일 친한 친구 우리 맞아.
그치, 베프지, 베프.
웃기고 앉았네.
가족
고은 씨가 맨날 네 얘기해. 열받아 죽겠다고.
나의 제일 친한 친구.
저거 완전 저거 가족 마케팅이라고 고은 씨가.
내 깐부는
어제도 밥 먹는 거 막 사진 올리고 그랬어.
아니 그러니까.
맞아.
이경이 투투경의.
저는 뭐 스치면 다 찐친이죠.
<laughs> 야 너는
이게 친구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오빠는 친구가
진심이 없어.
스치면
오히려 찐친이 없을 수 있어. 너무 다 친해서.
스치면 다 찐친이야 얘는.
그래서 외로워하잖아.
다
얘가
형 나 외로워라 얘기하잖아.
친구들 비즈니스야.
얘 자꾸 우리 집 와서 애 봐준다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외롭대.
외로워.
나 나중에 하하 형 아들로 태어나고 싶어.
왜? 야, 너 지금 너희 아버님이 지금 보고 계신데.
아, 우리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니까.
너 그리고 너 잘 모르지? 원래 부모님들이 예전엔 몰랐는데 나이가 드시면 드실수록 진짜 잘 삐지신다.
아.
옛날에는 전혀 섭섭하지 않았던 것도 깜짝 놀라요.
내가 요즘 서운해.
선배님! 지난주 그 주거씨한테 삐졌죠?
엄청 삐졌잖아요.
야, 그건 아니지?
예.
진선여고하고 또 언제 또 저 대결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우리가 연습해가지고
예.
예.
릴레이 한번
가야 돼요.
훈련하자,
뭐, 물론 우리 멤버 중에는 한번 전력 질주하고 지금 3일을 알아놓은 친구들도 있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한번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노력해보겠습니다.
도장 깨기 여고마다 다
근데 준하 형은 지금 체중을 줄이고 있는 거예요?
많이 줄이고 있지. 나 요번 주에만 지금 운동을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했어.
운동을 했는데 드시는 게 그거 이상이라고 지금 얘기가 들어가지고.
맞아.
어제 간짜장 먹고.
아, 짜장이 칼로리가 얼만데.
아니 근데 나는 진짜 형이 답답한 게
너 그럼 옛날처럼 내가 정말 완전 음식 딱 끄고 한 2달 반만 30kg 빼길 바래?
뭐 삐진 거야?
좋아 좋아.
삐졌어? 삐졌다, 삐졌다, 삐졌다.
아니, 아니야.
그 정도야 형. 지금 그 정도로 말해.
그 정도로 바래. 지금 왜 건강을 위해서.
그때는 그렇게 했다고 나한테 뭐라고 했잖아.
그때는 왜냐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했으니까.
그치.
그렇게 하면 필요가 없어.
아, 왜 또 싸워요?
그때는 그 프로그램 위해서 최선을 다한 거지.
근데 형이 너무 과몰입했잖아.
그리고 그때 우리가 원하지 않았잖아.
아니 그리고 그때
저기 낙엽이다, 오빠, 낙엽.
와, 낙엽이다.
와, 낙엽이다. 와, 신기해. 노란색이야. 우와, 여기.
와, 그 진주 못 알아듣고 있어. 넌 늦었어. 와, 그 진주 못 알아듣고 있어. 넌 늦었어.
진주.
진주야, 넌 늦었어.
낙엽이야?
진주야, 넌 늦었어. 준하 형이랑 지금 하는 토크가 똑같아요. 준하 형 살은 빼고 있어. 아, 빼지. 금방 빼지.
그럼 빼지. 금방 빼지.
지금 작가님들이 형 전담 마크 붙었어 지금. 형
근데 금방 못 뺄 거예요. 형. 나이가 들어서 나도 안 빠져.
아이, 그거 안 그래.
안 빠져, 선배님.
나도 옛날에
나니까 빼지.
나랑 준하 형 집도 가까운데 같이 운동 왜 안 해, 나랑.
뺄 게 많으면 빠져 원래. 해봐요.
만약에 음식점에서 정준하를 만난다.
얘기 좀 해주세요.
뺨을 때려서 내보내주시면.
예.
예.
아니 진짜
팔매질을 하면서 나가!
준하 형이 당분간 진짜 뭐 술을 먹는다, 음식을 먹는다. 꼭 저희 그 놀러와 게시판이나 놀러와 게시판이나
놀러와.
놀러와요?
아, 놀러와라니.
놀러와?
아니, 언제 끝난 건데?
깔끔하게 안 끝났어.
아직도 놀러와를 못 잊고 계시구만.
접어. 일단 접자.
놀러와 뭐야?
깔끔하게 안 끝났잖아.
원희 언니.
아, 오늘 원희
선배님이 언니를 못 잊어요.
하나, 둘, 셋.
야,
원희 오나
여기 놀러와 제작진들.
아, 원희 언니 오나? 오늘?
앉아, 앉아, 앉아. 아니, 그게 아니고 놀면 뭐하니, 놀면 뭐하니. 아니, 왜 이렇게 MBC 프로그램에 내가 놀자로 들어간 걸 많이 했네.
놀고 있네. 아이.
자, 죄송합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오해가 있지.
놀면 뭐하니 SNS나 제보를 좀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준하 형이 정말 이 건강을 위해서 좀 뭔가 지금
놀러와가 나와?
오래오래 살아야죠.
여러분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
네.
하여튼 우리 니모 형수도 SNS로 바로바로 좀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 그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그거를 올려주신 분께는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드릴게요.
아, 드려야죠. 자, 일단 준하 형이 술 먹는 모습.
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좀 먹어도 너무 과하다.
술 먹는 게 10만 원권이고요.
네.
군것질이 5만 원권입니다.
취해 있다.
그러면 취했으면 준하 형 내 차 드리겠습니다.
취했다 100만 원권이에요.
상품권.
준하 형 취해 있다. 이 사진은 저희가 한 20만 원, 20만 원.
장원에 올립니다.
네, 장원에 올립니다. 자, 일단 우리 그 준하 형도 이런 압박이 좀 힘들긴 하겠지만 어쩔 수 없어요.
오빠 위해서예요.
형을 위해서야.
이게 단순히
외국에 나가서 술 먹는 거 찍으신다 아파트 한 채 드립니다. 예.
선배님 사는 집 드릴게요.
다음
제가 단순히 준하 형의 체중뿐만이 아니고 좀 건강
아파트 한 채 콜.
맞아요, 맞아요.
아니 나 먹는 유튜브 하는 걸 어떻게 그럼 먹지 말라는 거야?
그것도 얘기해야지.
당분간 다른 걸로 할 수 있잖아.
얘기해야지. 운동으로 바꾸라니까. 형, 잘 지방을 찢어 이런 거 하라고. 지방을 찢어.
아, 그리고 형 먹는 유튜브도 그 내가 봤는데 딴 데 요즘 잘 먹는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형 이제 그거 말고 컨텐츠를 다른 걸로 해봐.
살 빼는 걸로 해버려 형 그냥.
아, 10%를 찢어. 보지 마세요.
야, 지금 준하 형이 하고 있는 거 어떡해. 아, 아니, 그러니까 준하 형 우리가 그 정도로 형의 건강을 신경 쓴다고.
그 정도의 각오가 있어야 된다는
맞아요. 오래
일은 일인데 다음 주도 먹는 촬영이 몇 개 있네.
안 돼. 아까 치아를 뽑아. 못 먹게 그냥.
아니 먹는 촬영을
아니면 방송에서 뭔가 우리가
아니, 안 돼, 안 돼.
먹고 또 나간다고 거기도.
아니 똥꼬를 막아버려 형.
니꺼 나가는데 그러면
나 뭐 나온대.
왜 이렇게 삐졌지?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삐졌어?
그래. 태범이랑 바꿔.
오빠 인상 좀 펴요.
나랑 같이 촬영 화내지 마.
아, 인상 진짜 구겨졌네.
지금 나한테 삐졌어요?
어쨌든 당분간 먹는 거 술 먹는 거 예, 보시면 바로 좀 연락을 주세요.
준하 형 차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된 거야. 이거 안 이거 거부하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여기 뭐 묻어갖고 닦는 알았어 오케이.
할 거 안 할 거야. 그거 맞다 얘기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